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어, 저 미국에 사는 이라고 합니다.
네.
어, 제 고민은요, 태어날 때부터 할머니가 저랑 동생을 키워주셨는데요. 고등학교를 뉴욕으로 다니면서 미국에서 일하시는 엄마랑 살게 되었습니다. 어, 솔직히 처음에는 어, 엄마랑 살 때 싸우기도 하고 서로 잘 안 맞는다고 생각했는데 대학교를 멀리서 다니다 보니까 부모님이랑 사이가 괜찮아졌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열심히 일해서 대학교 학비도 대주시고 미국에서 공부할 수 있어서 감사하긴 하지만 어, 처음 미국 왔을 땐 의사가 되면 좋겠다 하다가 이제 지금 치의대 원서를 넣으니까 또 유명한 대학교를 갔으면 좋겠다는 압박 아닌 압박에 스트레스입니다. 솔직히 엄마 아빠가 지원해 주시는 것도 감사하기보단 부담스러워서 치대는 이제 혼자 다니려고 하는데요. 그럴수록 할머니는 저를 이제 어릴 때부터 키워줘도 공부 못해도 건강만 하면 된다, 착하게만 자라라고 해주셨는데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 더 좋은 학교를 가야 된다는 부담감만 듭니다. 어, 엄마 아빠가 하는 말에 상처도 많이 받았고 잊고 싶어도 안 좋은 기억만 떠오르는데요. 머리로는 어, 모두 다 나를 위해 많이 해주셨으니까 똑같이 감사하고 사랑해야 하는데 사실 엄마 아빠보다 할머니가 더 그립고 좋아요. 이제 시간이 갈수록 할머니에 대한 집착과 혹시 할머니가 아프시거나 돌아가시면 어쩌지 하는 불안감 때문에 잠을 못 이룹니다. 어, 어떻게 하면 부모님께도 감사한 마음만 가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할머니에 대한 집착과 이제 불안함을 없앨 수 있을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어, 미국으로 이민 가고, 그러니까 애들 다 못 데려가니까 둘은 한국에 놔놓고 가서 이제 할머니에게 컸고, 그 다음에 이제 크니까 엄마 아빠가 이제 미국 가서 이제 자리를 잡았으니까 야 들어오라 이래가 이제 들어가서 미국 가서 중고등학교 공부하고 이제 대학에 가게 됐는데, 이제 엄마 아빠가 좀 좋은 대학에 가라, 지원해 줄 테니까 이제 이런 얘기고, 이제 할머니 떨어져서 있으니까 할머니는 보고 싶고 이제 이렇다는 얘기잖아. 그죠? 요약하면.
네, 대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원.
근데 뭐, 예. 근데 그게 뭐 큰일이야. 내가 봤을 때는 한국에서 태어나가지고 미국에 유학 가기가 한국에서 열 명 중에 한 명꼴도 안 되는데 자기는 미국에 유학 가서 살고, 유학 가면 주로 집이 없어서 기숙사 생활하거나 혼자 생활해야 되는데, 한국에는 할머니 있어서 잘 자랐고, 미국 가니 또 엄마 아빠 있어서 또 잘 자랐고, 또 대부분 다 미국에서는 자기가 학비 벌어가지고 대학 다니는데 엄마 아빠가 지원해줘가 대학까지 다녔고, 이제 또 직장에 취직해야 되는데 대학원까지 또 갈 수 있게 됐고, 내가 보니까 뭐 백 명에 한 명 정도 젊은이 중에 있을까 말까 하는 행운한데 그래도 고민이 있어요.
음,
좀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면 아무 고민거리도 아니잖아요. 엄마 아빠보다 할머니가 더 보고 싶은 것은 자기가 어릴 때 할머니 밑에서 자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이름만 엄마 아빠지 자기가 어릴 때 자기 마음속에 마음속에 엄마는, 그러니까 자기의 의식이 형성되는 모델은 할머니로부터 받았다는 거예요. 이름이 할머니지 어, 자기 마음속에는 할머니가 곧 엄마다 이런 얘기예요. 이름이 할머니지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그 어릴 때 이렇게 자기 의식이 형성되고 기억에 추억이 남고 하는 건 할머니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별로 안 보고 싶고 할머니가 보고 싶은 거는 마치 할머니 보고 싶다 하는 건 엄마 아빠를 보고 싶은 거와 똑같은 거예요. 보통 사람이 엄마를 보고 싶은 거와 똑같다. 엄마 아빠가 죽었다 하는 것보다는 할머니가 죽어 돌아가셨다 하면 더 슬픔이 일어나는 것은 이제 할머니가 자기 마음속에 엄마기 때문에 그렇다. 정신적으로 우리가 분석하면. 그래서 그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어, 생물학적으로 엄마 아빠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음속에서는 할머니가 엄마고, 그 다음에 지금 엄마 아빠는 뭐 언니나 또는 뭐 오빠나 또는 이웃이 자기를 지금 경제적으로 후원해 주는 거와 같은 거예요. 어, 요즘 그 경제적으로 외국 생활하는 걸 전적으로 그렇게 후원해 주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 자기가 엄마라고 생각하니까 이 후원에 대해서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지만은, 만약에 이게 뭐 삼촌 부부라든지 뭐 오빠네 부부라든지 만약에 이렇다 그러면 어때요? 안 그러면 이웃이라든지 이러면 자기가 엄청나게 감사해야 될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단지 그 엄마 아빠라는 이름 때문에 자기가 너무 당연시해버려서 고마운 줄을 모르는 거고, 어, 만약 이웃 사람이 이렇게 자기를 후원해 준다 그러면 어, 좋은 대학에 가면 더 후원해 주겠다 하면 그게 부담이 되겠어요? 고맙겠어요? 고맙겠지.
고맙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후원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똑같은 돈을 후원해 준대. 내가 만약에 누구를 후원해 줘도 후원해 주는 사람이 대학을 못 가는 게 낫겠어요? 학생이 대학을 가는 게 낫겠어요? 후원자 기분에 공부를 잘하는 게 낫겠어요? 못하는 게 낫겠어요?
잘하는 게 <laughs>
그래. 그러니까 후원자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나 내가 후원을 받는다고 다 후원자의 노예는 아니잖아요. 후원자 시킨 대로 내가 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후원자 마음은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후원해 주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나 내가 능력이 안 되면 못 가는 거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저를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또 저를 또 더 잘 되도록 마음 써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능력이 안 되거나 내가 다른 생각이 있다면 어, 그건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후원자하고 뜻이 안 맞으면 어때요? 후원을 포기하고 내가 갈 길을 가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어, 내가 만약에 어떤 학생에게 야, 너 승려 되면 내가 어, 대학 졸업할 때까지 학비 대줄게 이렇게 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어, 대학 들어가면 승려 되겠다고 하고 중고등학교 학비를 받아가 다녀가 이제 대학 들어가려는데 어, 승려 되는 대학은 별로 가고 싶지가 않다. 그러면 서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동안에 중고등학교 때 지원해 준 건 감사합니다만은 지금 내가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도저히 나는 승려가 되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는 일반 뭐 상대를 가든 공대를 가든 간다. 이러면 저는 어때요? 지원을 끊을 거고. 안 그러겠어요? 또 그 학생은 또 어때요? 다른 후원을 받든지 자기 노력에 의해서 갈 거 아니겠어요? 거기에 무슨 뭐 서로 원한이 맺히고 실망할 거는 없지 않습니까? 조건이 이렇게 갈 거를 생각해서 지원을 해왔고, 근데 내가 그 조건을 받아들일 수 없으면 이제 관계가 헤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는 자기를 지원해 주는 대신에 좀 더, 한국 사람들은 아직도 그렇잖아요. 자기가 미국에 이민 와서 엄청나게 고생하고 살았는데 아들은 키워서 뭐다. 뭐 법대 가서 변호사가 되든지 의대 가서 의사가 된다 하면 부모는 고생한 보람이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있어요.
어, 아이고 그래도 막 고생해가 아들 잘 됐다. 여기 사람 다 아이고 그래도 그래도 애들이 그래도 뭐 의사가 되시 니는 좋겠다. 이런 소리 듣고 싶은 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나 내가 부모의 노예가 아닌데 부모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내 인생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는 건 자기 자유예요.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 그러나 부모를 미워하거나 부모가 그런 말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요구도 해서는 안 된다. 그건 그분들의 생각이니까 그거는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그러나 내가 스무 살이 넘었으니까 이제 내 인생을 내가 살아야 되니까 엄마 아빠가 나한테 내가 승려가 되려는데 아무리 되지 말라고 말려도 어때요?
그럼 엄마 아빠가 되지 마라 그런다고 안 돼요? 내가 그 길을 가겠다 그러면 엄마 아빠가 뭐 울고 불고 난리를 피워도 아이고 뭐 저를 걱정해 주는 고맙지만 저는 이 길을 가겠습니다 하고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후원을 받으려면 후원자한테 조금 잘 보여야 되겠죠. 어, 타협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네.
근데 자기 갈 길이 분명하면 후원을 어때요? 어, 끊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나, 사이가 나빠서가 아니라 그 후원자의 요구를 내가 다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갈 길을 선택하고, 어? 내가 미리 후원을 끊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오케이, 내 안 받을게. 난 내 맘대로 갈래. 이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뭐 내 맘대로 그냥 결정해가 가버리면 후원자가 알아서 끊든지 지원하든지 그건 후원자가 알아서 하겠지. 그걸 내가 걱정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내가 미리 그걸 정할 필요가 뭐가 있나.
음, 음.
자기가 뭐, 뭐 지원해 주고 싶어서 지원해 주겠다는데. 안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지원해 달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 길을 가면서 후원은 해달라. 이건 안 되잖아요. 그건 윤리적으로도 안 맞아요. 음. 그러니까 후원해 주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것을 받아들인다. 근데 그게 지나치면 나는 후원자의 노예가 된다. 부모의 노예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내 길을 간다. 내 길을 선택했는데 어, 부모가 보기에 또는 후원자가 보기에 마음에 안 들고 끊는다고 원망할 필요는 없다. 그동안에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내 길을 내가 선택했으니까 그건 내가 개척해서 가야 되는 거고. 어. 그런데 내가 미리 자꾸 간섭한다고 탁 끊어버린다. 그럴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 손해만 나지 뭐 득되는 게 뭐가 있어요. 어, 그 내 길을 내가 선택해서 가면 끊고 안 끊고 누가 알아서 한다. 후원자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응. 뭐 그거라도 후원해주자 이럴 수도 있고, 아, 내 원하는 대로 안 됐으니까 뭐 후원 끊겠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그건 너무 부담 갖지 마라. 그러나 그분들의 요구를 그런 말 하지 마라, 요구하지 마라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 그분들은 그 재미로 후원하는데 그 뭐 후원해가 후원하면서 그 말도 못해. 야, 너 이대 가면 어떠니, 치대 가면 어떠니 이런 말도 못하나? 그러나 나는 거기에 가고 싶지 않으면 저는 어, 그 길도 좋지만은 저는 다른 길로 어, 선택하겠습니다. 또 앞으로 어, 그분들은 자기 살아온 인생에서 지금 보니까 의대나 치대나 이게 참 음, 돈도 벌고 좋고 안전돼 보이지. 근데 앞으로 삼십 년 지나면 의대나 치대나 변호사가 꼭 사회적으로 좋다 이런 보장이 있을까 없을까? 없겠죠.
없어요.
어. 그러니까 내 길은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요즘은 뭐 매 컴퓨터 게임만 하는 애들이 어때요? 이런 그 메타버스니 뭐니 하는 이런 아이티 기업이 지금 그 컴퓨터 게임에서부터 출발해가 올라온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거기 재능이 오히려 지금 아주 중요한 재능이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알 수가 없잖아. 옛날에는 뭐 이렇게 어 중고등학교 때 고적대하고 뭐 음악하고 이러면 딴따라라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공부 안 하고 농땡이 치는 애들이 한다, 체육한다 그래도 이렇게 공부하는 보다 낮게 쳤지만 지금은 스포츠니 예술이니 이런 게 오히려 더 높이 쳐주잖아. 그죠? 그 사회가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질문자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세상은 이십 년, 삼십 년 후에요. 그때는 어떤 세상이 될지 누구도 지금 예측하기 어려워. 왜? 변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부모는 이제 과거의 경험에 기초해서 조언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달리 뭐 아는 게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저같이 어릴 때는 부모님은 어릴 때 조언이 뭐예요? 공부하지 말고 농사 지어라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분은 평생 농사 열심히 지어가 논 사가지고 애들 공부시키고 집 짓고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괜히 뭐 딴짓하지 말고 어, 농사 열심히 해라. 그래서 초등학교 다닐 때 제가 학교 갔다 와서 이렇게 숙제한다고 마루에 엎드려 있으면 저희 아버님은 짝대기로 갖고 마루장을 때리면서 야놈 자식아 공부하면 돈이 생기나 밥이 생기나 야단을 친다. 그러면 얼른 책 던져버리고 망태기 메고 솥을 베러 간다든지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그 아버님이 나쁜 사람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이 평생 살아온 경험에서 조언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러나 어, 지금의 세상을 그 산업화 시대 이후에 농사 짓던 사람이 산업화 세상을 상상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 사는 사람은 또 이후에 십 년, 이십 년 뒤의 세상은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약간 낌새를 채고 좀 뭐 변화를 낌새 채지만은 이제 부모님은 한국에서 이제 어려워가지고 미국에 이민 와가지고 뭐 장사하면 대부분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보니까 한국이든 미국이든 의사, 변호사 <laughs> 이런 사람들이 제일 잘 나가잖아 지금. 그죠? 그러니까 우리 딸이 공부를 아예 못하면 괜찮, 뭐 기대를 안 하는데 공부를 좀 하긴 하나 봐요. 엄마 아빠가 그런 기대를 하는 거 보니까. 그것도 미국은 또 돈만 또 많이 주면 어때요?
좋은 대학에 또 가잖아, 그죠? 그러니까 뭐 내가 돈은 얼마든지 대줄 테니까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를 뭐 고맙게 생각한다 이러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 한 걸 이해하라는 거예요. 그대로 살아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감사하는 마음이 들고 미워하는 마음은 없어진다. 그렇다고 감사하다고 내가 그대로 따라가라는 건 아니에요. 내 인생이니까 내 길은 내가 선택을 해서 가면 된다. 그러니까 그걸 부담으로 받아들이지 마라. 이해가 안 되니까 따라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자꾸 이렇게 생각하니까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고 저항이 생기고, 하룻밤 자으려면 고맙다 그랬다, 하룻밤 자으려면 미워졌다가 자꾸 이런 일이 반복한다. 그러니까 고마운 분들이에요. 그러나 그분들은 그분들의 인생에서 얘기하는 거지 그건 내 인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보고 어 그거 괜찮겠다 하면 그 의견을 따르고, 내가 봐서 아 그건 내 길이 아니다 하면 no thank you. 미국에 있으면 no thank you 있잖아. No thank you. 그렇게 걱정해 줘서 감사합니다만은 저는 아닙니다. 제 길을 가겠습니다. 이렇게 관점을 가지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그리운 거는 뭐 어릴 때 자기가 할머니 손에서 자라서 보통 사람이 엄마를 그리워하는 것과 같다. 모든 유학생들이 외국에 가서 살면 고향에 있는 부모 그리워해요, 안 그리워해요? 그리워하죠.
그리워요.
그거와 똑같은 심리예요. 어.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는 누가 어머니다. 할머니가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막 그런 걸 알고 어, 전화해가 가끔 인사도 하고 또 편찮으시다면 한번 방문도 하고, 그러면 돌아가셨다 하면 장례를 치러드리고 이러면 되지, 그걸 너무 이렇게 집착을 하게 되면 이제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엄마 같은 그런 그 할머니는 내 마음속에 엄마와 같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구나. 근데 할머니가 자기 걱정하는 뭐예요? 건강하게 어? 일을 하든 공부를 잘하라. 이게 할머니가 키운 보람이지. <laughs> 늘 할머니 생각하고 울면서 공부 다 하고 잠 못 이루면 할머니가 <laughs> 그게 할머니를 생각하는 게 아니잖아. 할머니를 걱정 끼치는 일이지. 그리고 그것도 결과적으로 잘못된 자기가 지금 할머니를 오히려 걱정 끼치는 행동을 지금 하고 있다. 자기는 할머니 생각하지만은 결과적으로 할머니를 걱정 끼치는 행동을 하고 있다. 생각하는 것도 도에 지나치면 이제 집착이라 그래서 그것은 도리어 손실이 생긴다. 좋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사랑도 너무 집착을 하면 어때요? 편집증이 생기면 이제 부담이 되고 그래서 많이 헤어지고 그러잖아요.
자, 그런 관점에서 살펴본다면 결론적으로 별일 아니다. 엄마도 할머니 문제도 별일 아니고, 어, 자기 일에 지금은 어, 부모님한테 감사합니다 하고 할머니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이러고 현재 자기 일에 집중하고 할머니 편찮으시다면 자주 전화해 드리고 들어올 형편이 나중에 되면 들어와서 인사드리고 돌아가셨다 하면 너무 울지 말고 하루쯤 울고 그 다음에는 어, 장례 치러드리고 다 할머니가 고생한 거는 뭐 할머니 보살펴라고 고생한 게 아니라 니 잘 살아라고 고생한 거다. 그러니까 자기가 잘 살아주는 게 어때요? 할머니한테도 어머니한테도 부모한테도 가장 큰 효도다. 자기가 잘 살아주는 게.
네, 쉽게 이렇게 어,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다다음 주에 치대 결과 나오는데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네. 네. 자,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조언하시고 싶으신 분 있으면 얘기하세요. 부모 입장에서 이 자녀들이 부모가 자녀들에게 너무 이렇게 기대가 크면 자녀들한테는 무거운 짐입니다. 어. 그래서 못 견뎌가 집을 뛰쳐나가거나 아니면 집에 있어도 저항을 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부모는 하나같이 다 내가 뭐 내를 위해서 그러나 너를 위해서 그러지 네 잘 되라고 그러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누구를 이뻐하는 것도 상대가 싫다는데 이뻐하면 요즘 다 성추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성추행 해놓고 내가 너를 좋아했어, 내가 이뻐해서 그러지, 내가 너를 때렸나, 내가 니한테 손해를 끼쳤나, 왜 문제고 이러면 요즘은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자녀들에게 집착하는 거는 거의 성추행 수준이다 이런 얘기예요. 지나치면, 어떤 것도 지나치면 좋은 것도 많이 먹으면 독이잖아요. 운동도 너무 많이 하면 독이고. 근데 오늘날 우리가 자식, 자녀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녀에게 삶의 무거운 짐을 주고 어? 심리적 부담을 주는 그런 지나친 관심, 이게 자녀를 해치고 있다 하는 거를 부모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 싶어요. 그 어릴 때 좀 따뜻하게 보살펴 주라니까 그때는 뭐 팽개치고 애 팽개쳐놓고 자기 딴짓하고 이제 자기 지가 커가 이제 지 알아서 살겠다는데 이제 옛날 거 뉘우치고 반성하고 이제 어 하겠다. 그래서 내가 늘 비유하잖아요. 겨울에 불 떼주라니까 불 안 떼주고 애가 냉방에 자도록 해놓고 이제 뒤늦게 반성해가 여름에 이제 불 뗀다고 난리를 피우고 그래서 애가 방에서 더워 죽겠다고 난리를 피우는데 옛날에 못 떼준 거 지금 떼준다 <laughs> 그러고 이런 꼴이 돼서는 안 된다. 어? 그러니까 옛날에 못 떼준 거는 <laughs> 못 떼준 거고 지나가 버린 거는 버리고 지금 한두 개 떼야 되면 떼고 안, 안 떼주는 게 나으면 옛날에 못 떼준 거하고 관계없이 지금 안 떼줘야 된다. 관점을 이렇게 가져야 돼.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아마 더 집착을 하는 거는 어, 어릴 때 떼놓고 왔고 그래서 돌보지 못한 그런 심리적 부담도 있고 또 내가 여기 와서 이 고생한 건 다 너가 위해서 이 고생했는데 이 고생한 보람이 뭐 나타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더 집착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부모들의 자식의 집착은 대부분 자기가 성취하지 못한 거를 성취해 줬으면 좋겠다는 대리만족적 요구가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것이 이제 뭐 어떻게 예를 들면 탁구 선수가 지가 뭐 올림픽 금메달 못 따서 자식을 그렇게 한다든지 피아노 뭐 하신 분이 그렇게 한다든지 이래가 가끔 가다가 성공한 케이스가 뭐 있지만은 <laughs> 그거는 백에 한 명이고 구십구 명은 다 사람들이 어 아이들이 자기의 재능으로 자기의 수준에 맞게끔 자라게 안 해주고 자꾸 부모가 강요를 해서 어 바깥으로는 뭐 유명해졌다고 좋아할지 몰라도 이런 사람들 제가 상담해 보면 다 심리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인생의 가치를 뭐로 두느냐는 게 중요하다. 삶이 마음이 가볍고 자유롭고 행복한 게 중요하지 그런 외형적인 게 중요한 거는 아니지 않느냐.
아, 네. 아, 사실, 어, 스님 하신 말씀 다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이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스님 이렇게 말씀 잘 해주셔가지고, 이제 마음 다 잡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랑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다 고맙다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